십 미터는 압축 공기를 사용하는 거고요. 음. 이십오 미터하고 오십 미터는 이제 화약을 폭발을 시켜서 음. 나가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어.
맞으면 관통을 할 수도 있고.
이제 사격을 저희가 하기 위해서 준비해야 될 일들이 어떤 게 있는지.
사격이라는 게 굉장히 총기를 다루는 종목이기 때문에 굉장히 또 위험하기도 하고, 네.
그렇죠. 네네. 맞아요.
그리고 또 법으로도 굉장히 또 예, 엄격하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이제 사격을 취미든 뭐 학생들이 선수 생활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우선 제일 먼저 돼야 될 거는 선수 등록이 먼저.
엄격하게 규제가 선수 등록이 먼저.
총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본인 총기가 아닌 이상은 다른 선수의 총이나 다른 사람의 총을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법으로도 그러니까 선수 등록을 해야 총기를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네. 구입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네. 거군요.
총이기 때문에 건강상의 이유도 굉장히 많이 봅니다.
네.
뭐 정신과 치료가 있는지, 예, 뭐 마약 검사도 하고.
아, 병력이 있는지. 아.
예.
자, 그러면 저희 시작을 해볼까요?
네. 지금 보시는 거는 십 미터 공기 권총 세팅입니다. 이게. 네. 네. 여덟 명의 선수가 A서부터 H까지. 예. 그리고 알 원, 알 투는 예비사대입니다. 혹시 이게 전자기기이기 때문에, 전자기기들이기 때문에 고장이 날 수가 있어요. 예비사대로 옮겨서 경기를 계속해서 진행을 하죠. 굉장히 조금 작죠?
아이, 볼 수 있을까요? <laughs>
<laughs> 권총, 이게 공기 권총이고 십 미터, 이게 십 미터 공기 소총.
네.
이 반효진 선수가
네.
금메달 딴 종목의 타겟.
네네네.
십 미터 바뀌면 거의 뭐 점처럼 보이죠. 네, 점처럼 보이고, 네, 오예지 선수, 김예지 선수가 금메달, 은메달 딴 예, 권총, 십 미터 공기 권총.
요게 오예지 선수. 네. 금메달, 은메달. 권총. 네네.
이 안경은 우리 김예지 선수가 사용한 안경이랑 같은 건데 사격 전용 안경입니다.
네네.
한쪽은 가리개.
음. 네.
이제 굉장히 뭐 사격 선수, 사격 선수 하면은 뭐 굉장히 눈이 좋아야 되냐, 막 이거 제일 많이 물어보거든요.
네. 네네. 그
안 좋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꼭 눈이 좋은 사람만 사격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거는 버리셔도 되고, 사용법은 한번 써보실까요?
네.
안경이랑 똑같습니다.
왠지 잘 보이는 느낌?
이렇게 보시면 이제 야, 선수 중에 두 눈을 다 뜨고 쏘는 선수가 있고요.
네.
예.
네, 한쪽 눈을 감고.
한쪽 눈을 이렇게 감으면 안 됩니다.
아, 감으면 안 돼요, 눈을.
예, 감으면 안 되고, 선수들도 이렇게 감으면 얘가 살짝 감기기 때문에 사격은 절대 눈을 감지 않습니다.
제가 그래서 관광 사격을 할 때 그렇게 안 됐었나 보네요.
네네. 대부분 이렇게 하시고 쏘시는데, 엘리트 선수들은, 그리고 뭐 관광사격장이나 인형을 맞추러 가셔도 절대로 눈을 감으시면 안 됩니다.
네. 네.
자, 이 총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 이렇게 구멍은 뚫려 있지만 총알이 나가지 않는 총입니다.
레이저건.
예, 레이저가 여기에 달려 있어서 남의 총을 네. 사용을 해서 뭐 촬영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데 총이랑 똑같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방아쇠도 이렇게 똑같이 달려 있고, 뮤키즈에서 나온 그 김예지 선수가 가지고 나와서 뭐 사용했던 총기랑 같은 겁니다. 음. 자, 권총 기본 자세에 대해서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골반에 맞게끔 스탠스를 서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십일자로 쓰는 분들도 계시고, 이게 골반이 다치니까 조금 불편하면 조금 뒤꿈치를 조금 모아서 이렇게 편안하게 네. 이렇게 힘을 빼시고 이렇게 쓰신 다음에 요게 이제 기본 스탠딩 자세입니다. 굉장히 또 물어보시는, 왜 사격 선수들은 왜 주머니에다 손을 넣고 건방지게 막 이러는데, 이게 제일 편하기 때문입니다.
네.
근데 꼭 주머니에다 앉는 도 됩니다. 저는 뭐 벨트에다 거는 선수들도 있고.
아, 어쨌든 손을 고정.
네, 왜냐하면 왼쪽 어깨에 힘이 빠져야 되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하고 있으면 더 빠지지 않냐 그러면 얘가 흔들리기 때문에 어디, 예, 왼쪽에 넣을 수 있는 부분이 대부분 주머니밖에 없기 때문에 주머니에다 편하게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약간의 흔들림이라도 막기 위해서. 네, 네.
예. 타겟 방향으로 고개를 반드시 돌리시면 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팔을 이렇게 들어서 타겟 방향으로 이렇게. 네, 요게 권총의 기본 자세가 되겠습니다. 골반을 똑바로 잡고, 예. 그 다음에 네, 힘 빼시고, 쪽에 힘을 빼시고, 자, 고개를 똑바로 돌리시고.
왼팔 고정.
자, 이게 대부분이 처음 하시는 분들이 저희야 뭐 워낙 몇십 년을 사격을 네. 했었는데 이게 잘 안 돌아갑니다.
그쵸. <laughs>
그래서 좀 더 돌리세요 그러면 어깨가 이렇게 빠져요.
아, 그쵸. 이렇게.
예, 이렇게. 자, 정면을 보세요 이러면 이렇게 빠집니다. 그러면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고 조금 더 이렇게 턱을, 고개를 돌리시고 그 다음에 팔을 편하게 올리시면 됩니다. 힘을 빼세요. 상체에 힘을 빼셔야 돼요. 힘을 빼세요, 힘을 빼세요 하면 어떻게 힘을 뺍니까? 그러면 호흡입니다. 호흡.
호흡.
네, 큰 호흡으로 들이마셨다가 내쉬면, 학생들을 가르칠 때 차렷 하고 중샷 하고 쉬어 그러면 배를 싹 내밀면서 이렇게 쉬잖아요.
네.
요게 좋습니다.
아.
네, 큰 호흡으로 들이마시다가 해야 그렇게 힘이 빠집니다. 요거는 이제 총알이 나가지 않는 네. 거기 때문에 여기 이제 레바를 열고 여기다 실탄을 넣고 쏘는 건데, 요거는 레이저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제껴주시면, 이렇게 하시면 느껴보셔야.
네.
자, 위험하지 않습니다. 총알 안 나갑니다.
위험하지 않습니다. <laughs> 아, 요런 느낌으로.
네. 이렇게 갑자기 확 당기거든요. 근데 선수들은 그렇게 당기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한번, 이걸 일 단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일 단을 걸고 꾸준하게 계속해서 이렇게, 안 보이시죠? 당겨지는 게. 네, 이렇게 보시면, 자, 요게 일 단인데 요건, 요건 편하게 잡습니다. 이렇게 잡고 조준선 정렬 보다가, 자, 계속 이 압력이 안 들어가면 안 터지는데 저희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가죠.
음.
이게 저희 전문 용어로 이제 스퀴즈 격발이라고 하는데 같은 압력, 그렇죠. 네. 자, 들어보십시오.
어.
자, 요, 요 틈 안에 요걸 넣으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어, 선수 같으신데요?
아, 그, 그런데 여기랑 여기랑 맞춰서 어디를 그러면 <laughs>
아, 네. 홈이 파져 있는데 이 홈 안에 얘, 이 가늠쇠를 정확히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게 까만색 흑점입니다.
네.
그러면 이게 아까 가늠자라고 그러고, 요 가늠쇠를 요렇게 요렇게 만드신 겁니다. 요렇게 요렇게.
네. 삼각 세 손가락.
그죠? 요게 총끝에 있는 거고 요게 앞에 있는 거고.
네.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만드신 후에 요 흑점, 네, 동그라미 밑에 요렇게 정확히 갖다 놓으시고, 네, 사격하면 이게 맞습니다.
동그라미에 네. 바로 끄트머리.
네. 굉장히 이런 질문 많이 해요. 집중력이 높은 사람이 사격을 하는 거냐라고 굉장히 질문을 많이 하거든요.
그쵸, 그쵸. 네.
아니, 아닙니다. 사격을 하면서 집중력이 높아지는 거지, 집중력이 높은 서, 학생이 와서 하면 좋긴 하죠.
네네.
하지만 꼭 집중, 우리 애는 너무 산만해요, 사격할 수 있어요, 막 이렇게 예, 문의를 하시는데 아닙니다.
그럴 필요가 굳이.
소총은 영 점 오 밀리미터입니다. 십 점 이. 그러니까 영 점 오 밀리미터 볼펜으로 하얀색 도화지에다가 콕 찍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거를 맞추는 거고, 지금 이렇게 경험을 체험해 보신 권총은 십일 점 오 밀리미터입니다. 십일 점 오 밀리미터면 한 일 점 영오 센티미터 정도? 이 정도의 십 점 크기이기 때문에 그거를 맞추는 거지, 저 안에만 넣는다고 잘 쏘는 게 아니고, 잘 알고 계신 진종오 선수가 세계 신기록을 보유하고 육십 발에 오십이 발을 전부 십 점을 쏘고 나머지 여덟 발만 구 점을 쏜 굉장히 경이로운 기록이죠.
네. 십 점대로. 이게 이거 하나 든 게 엄청 차이가 크네요. 왜냐면 이 상태에서 맨손으로 했을 때는 제 팔이 고정 상태에서 이렇게 잡아당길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거 하나 들어서 이렇게 맞추는 거 자체가 갑자기 그때부터 부담감이. <laughs>
제가 총을 놓은 지가 한 십 년이 넘었거든요. 제가 한번 들어볼까요? 네. 저도 이제 총을 선수들 거를 가끔 한 번씩 들어보는데 제가 에프엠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고 호흡을 한번 하시고, 사격이 경기 중에 규정이 있는데요. 음악을 틀어야 돼요.
음악을 틀어야 돼요? 경기, 경기 규정이에요, 그게?
팝이나 클래식이나 이런 거를 틀지 않으면 안 되게 돼 있어요.
어, 그거 되게 특이한 규정이네요.
전에는 없었는데 네. 지금은 이제 관중들이 너무 무례한 거예요. 이게 너무 심심한 거라. 이렇게 앉아서 그냥 막 박수나 치고만 하니까 흥을 돋구기 위해서 음악을
그 음악을 시-, 신경 써서 그 음악까지는 제가 중계방송 보면서 못 들었던 것 같아요.
항상 음악은 틀어져 있어요. 본선장이든 결선장이든 무조건 음악은 틀게 돼 있어요. 여기가 이제 오십 미터,
너무 멋지죠?
네, 오십 미터 경기장입니다. 이제 앉아싸 종목 한번 쏴줘, 한 발. 소리가 조금 있습니다. 앞으로는 나가시면 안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화약을 폭발을 시켜서 탄두가 회전을 해서, 좀 보이시죠? 저 멀리 있는 저게 소총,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점처럼 보이는, 네. 아까 보이신 것처럼 이렇게 선수 모니터에 점수가 바로바로 나옵니다. 쏘면 지금 구 점 구 점 쏜 거죠.
음.
아까 그 결선 사격장은 바람의 영향을 안 받는데 여기 이제 크기가 크기 때문에 선수들이 지금 이 앞에 보시면 깃대도 이렇게 있잖아요. 바람도 봐, 보면서 쏴야 됩니다. 쏘다 보면 지금 보시면 손끝이 파랗잖아요.
헉, 화약.
네. 피가 안 통해서 네. 아무 이제 감각이 없어져요. 네. 고등학교 삼 학년 선수입니다. 저쪽에 이제 엎드려서 쏘는 선수가 있는데 한번 가볼까요? 저렇게 엎드려서 쏘는 종목이 가장 정확히, 정밀하게 사격할 수 있는, 저 옷만 입는 게 아니고 안에 또 이너도 입어야 되고, 또 양말도 저렇게 긴 양말을 신어야 되고, 그나마 좀 엎드려서 쏘면은 네.
이너도 입어야 돼요.
좀 바지를 안 입고 쏴도 되는데, 서서 쏘고 앉아서 쏘는 거는 상하의를 다 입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듭니다.
앉아서 쏘는 거는 땀이 막 또.
이게 또 겨울에는 또 추워요.
여름에는 덥고. 대부분 이 화약총 종목은 처음 사격을 시작해서 하는 건 아니고 어느 정도 사격을 뭐 겪고 실력이 조금 배양이 됐을 때부터 시작을 하지, 처음부터 하기에는 조금 어렵죠. 베이스로 공기총이 깔리지 않으면 굉장히 하기 어려운 종목입니다.
다 다른 선수들이에요.
아닙니다. 한 선수가 세 종목을 다 해야 돼요.
한, 세 개를 다 해야 되는 거예요.
네네. 지금 이렇게 엎드려서 쏘고 앉아서 쏘지만 자세 전환을 해서 또, 또 엎드려서 쏴야 되고, 지금 앉아서 쐈지만 이 선수가 조금 있으면 또 엎드려서 쏴야 돼요. 이렇게 보시면 실탄이 비, 굉장히 또 비용이 좀 들어가요. 가격으로 따지면 한 발에 한 사백 원 정도? 선수들 한 번 쏘면 한 사백 원 정도, 한 발에 한 사백 원 정도.
하루에 쏘는 양이 어느 정도?
한 삼, 우리 지금 학생 선수들 굉장히 열심히 해서 하루에 한 삼백 발?
삼백 발. 그러면 십이만 원 정도가 하루에 매일.
네네. 대부분 학교에서는 공기총, 공기권총 아까 경험해 보셨지만 그 정도는 비용적으로 조금 해줄 수는 있는데, 학교에서 교육청이든.
네네네.
네. 화약총 종목은 워낙 비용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개인, 개인 부담이지. 그리고 또 시설이 이렇게 좋은 시설이 굉장히 보시긴 했지만 또 시골 팀들, 조금 외곽에 있는 팀들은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매번 이제 여기까지 와서 사용을 해야 되는 문제가 있거든요.
네, 와야 되고, 네, 주변에 또 이렇게 화약총 사격장이 없으면은 음, 대회 때 이렇게 지금 저희 선수가 지금 쏘는 건데 이렇게 쏘면 다 프린트 돼서 나옵니다.
음.
네, 착착착 해서 끝나면은 본인한테 가서 점수를 확인해 해보라고 하고 맞으면 사인 받습니다.
아.
그러면 선수는 거기까지. 네. 집계는 컴퓨터로 다. 네, 끝나면 바로 나옵니다. 옛날에는 뭐 기록실 가서 뭐 사인도 받고 확인도 하고 막 이랬는데 지금은
연습도 항상 실전처럼 기록이 남으니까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겠네요.
중국은 우리의 사십 배인가? 사격 인구가 그렇고요. 네. 인도는 거의 백 배예요.
백 배요?
네. 한 삼십오만 명? 거의 뭐 사십만 명 정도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중에 나와서 금메달을 따는 거고, 대한민국은 삼천오백 명 중에 한 종목당 한 명씩 나와서 금메달을 따는 거예요. 이렇게 굉장히 열심히 하는 학생 선수들이 나중에 또 굉장히 훌륭한 선수가 되겠죠.
우리나라가.